어쩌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하나, 둘, 셋, 넷. 안녕하세요. 애룸입니다. 태경이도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애룸입니다.
태경입니다.
토끼, 나는 토끼.
지금 시간은
도라지. 어, 도나, 오나, 두 개를 만들어.
두 시 육 분인데요. 동생이 내일 이 막내가 내일 유치원에 가야 되는데도 불구하고
나를 생각이 통하고
아직도 안 자고 있습니다.
나 자고 있어요.
제 침대에서 누워서 보면 저렇게 천장에 스티커가 붙어 있거든요.
자기,
야광 스티커. 근데 지금 얘가 그거에 꽂혀서 스티커를 붙여달래요. 앉아.
나 스티커 먹으래요.
그래서 야광별 스티커를 가져왔습니다.
나 이거 스티커 가져왔어요.
위에 한번 붙여볼 건데요.
내가 더 먹는 거.
다 붙이기엔 너무 많거든요, 솔직히. 그리고 이 스티커가 잘라서 쓰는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큰 거,
나 나는 이거.
이거,
응.
이거 이렇게 붙이자. 알았지?
아니야.
그러면
이거를 하트만 이거야. 지금 어디 갔지? 그러면,
지금 이 새벽에 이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어요. 이거 붙이자. 몇 개 붙일 거야?
음, 이게 하트만이야.
알았어.
이렇게, 이,
제가 한번 붙여볼게요. 이거 스티커를 이게
이 스티커를
붙이는 양면 테이프거든요.
다 맞추면군요.
따라하지 마라. 그래서 몇 개 이렇게 잘라가지고 붙여줄 거예요.
아! 깜짝이야! 어, 오늘 만드시면 오늘 할아버지 통발 써먹을 거예요.
이거 한 개
오늘은 통발 쓰면은 오늘은 내 거입니다.
이렇게. 그리고 별, 별 한 개 할까?
네, 그래만.
별 한 개 할까?
응.
태경 뭐 하고 싶어? 골라, 태경이가.
음, 나는 별, 별.
누나 별 했어.
나는 물 있죠. 나도 물도 하고 싶어.
응? 누나 별 했다고.
나도 물.
이 정도를 테이프를 붙여서 했습니다. 한번 위에 붙여볼까요?
나 내일 가자.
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
공정원이 가는 응.
태경 누나 붙여볼게. 태경 비켜. 어, 잘못 붙였다. 아, 멍청이.
오늘 안아줘. 엄마,
경이도 붙이고 싶어?
응.
알았어.
엄마 난 이거.
태경 이거 붙여. 이거 놔. 태경 비켜. 카메라 앞에서.
엄마 하나.
알았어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안 돼.
나 붙여줄게. 좋아. 하나, 둘, 셋.
아짜, 아짜. 내가 꾼데 나도 하고 싶어.
그치만 경이 너무 팔이 짧아. 더 크면 해줄게.
그날 초코야, 다 이거 할 거야.
응, 다 크면 누나 이거 마지막.
마지막!
마지막이에요.
왜냐면 오늘가 이거 만지는데요. 이거 내가 하고 싶은데.
다 붙였어, 경아. 여러분, 하트 빼고 보이시죠? 음표들? 드디어 다 붙였습니다.
누나, 누나, 알려지.
아, 경이가 붙이고 싶었나 봐요. 근데 진짜 키가 안 돼가지고 제가 올려주는데도 한계가 있었어요.
해.
울지 마.
내가 하고 싶어.
불 끄고 한번 위에 거.
나는 지금 나도 하고 싶어.
알았어, 올려줄게. 하나, 둘, 셋.
너 완전 높아.
완전 높지?
응.
경이 손 안다. 대경이 키 크면 누나 해줄게.
응.
한번 불 끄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싫어. 싫어. 뭐야, 안 보이잖아.
아니야, 보여. 잘 보면 보이실 거예요. 영상으로 잘 안 보이신다면 제가 사진 첨부해서 보여드릴게요.
또
이렇게 해서 이 새벽에 야광별 스티커 붙이기 성공. 박수!
아주 이놈의 마이.
그럼 다들 좋은 꿈 꾸세요. 안녕. 경이 안녕.
안녕.
다 붙이면 누나랑 자기로 했잖아.
어, 오늘은 또 마려워.
어?
또 마려워.
응가 마려워?
응.
지금 진짜로?
응.
응가 싸러 갈 거야?
응.
알겠어, 가자.